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한상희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고점에서 한 십 퍼센트, 그리고 작년 말 기준으로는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정도의 지수 조정은 사실 정말 자연스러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의 조정도 아, 무슨 큰일 난 거다라고 생각할 정도면 사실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보고요. 이 조정을 견디기 위해서 제가 항상 주장했던 게 이제 칠 대 삼의 비중을 말씀을 드렸죠. 주식을 칠, 현금 삼을 기본으로 하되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는 이 삼의 현금을 사용하는 거고, 예를 들어 육천 넘어서 주가 많이 올랐을 때는 현금을 삼으로 바꿔가는 정책을 쓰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 식으로 현금을 갖고 있어야 촬영일이 오천육백, 오천오백까지 빠져 있는데 주식을 내가 그동안 못 샀던 걸 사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십 퍼센트의 조정은 아 그냥 자연스러우니까 나 이제 있는 현금으로 주식 사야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언론이나 뭐 다른 주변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조금 더 많이 빠진 걸로 느낀 분들이 많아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첫째는 유럽, 한국, 중국 이런 데 주식이 진짜 많이 올랐는데 미국이 빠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고요. 특히 막판에 미국으로 가신 분들은. 또 하나는 코인이나 빅테크나 특히 테슬라 같은 거 이런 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한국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특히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는 예를 들어 작년 말 대비 오 퍼센트가 빠지고 뭐 고점 대비 십 퍼센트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훨씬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번 약세장이 생각보다 심각한가 보다 라고 느끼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론에서 이 약세장을 설명할 때, 이 조정을 설명할 때 관세 때문이다, 경제 때문이다, 뭐 또는 뭐 딥시크 때문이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를 찾으려고 자꾸 노력을 하시고 그런 이유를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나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이게 진짜 같거든요. 이게 진짜 같게 되면 지금의 조정은 충분하지 않다라고 느끼고 훨씬 더 많이 빠질 거라는 걱정을 갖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오늘 무슨 얘기를 드릴 거냐면 저희가 십일월 말에 연간 전망을 낼 때 올해의 전망의 제목이 비미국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상대적으로 주가가 빠지고 다른 지역이 좋을 건데 이 미국이 주가 빠지는 요인이 무슨 펀더멘탈한 이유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동안 원체 많이 올랐고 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도 강세가 셌기 때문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오는 조정일 거다. 그럼 자연스러운 조정이 있다는 얘기는 돈이 미국에서 일부가 다른 지역으로 가더라도 다른 지역 주가가 좋다라는 그런 이유였거든요. 저는 지금 나타나고 있는 미국의 조정도 그런 일환으로 보는 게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관세나 경제나 딥식은 그냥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희는 여전히 작년 연간 전망 자료에 쓴 것처럼 상반기 에스앤피 오백 저점은 오천삼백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촬영일 전일 종가 기준 오천오백육십인가 에스앤피가 그런데 뭐 한 이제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 어, 어느 정도 주식을 사도 나머지 삼십을 좀 많이 써도 되는 시기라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그럼 이번에 조정의 빌미가 된 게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저는 세 가지 정도로 봅니다. 관세 이런 게 아니라, 관세가 아니라는 얘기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을 좀 자세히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유동성이 지금 연준의 유동성이나 이런 걸 감안해 보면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재정도 별로 안 쓰고 이러기 때문에 유동성이 별로 없을 때 에스앤피 오백 육천백이 넘었던 기준으로 올해 기준 피이알이 스물세 배 가까이 됐었고요. 십이 개월 뭐 포워드를 보거나 실러 피이알로 보거나, 예를 들어 실러 피이알 같은 건 역사상 세 번째로 높았었고요. 이 정도였습니다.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은 플러스 일 표준 편차보다도 훨씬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미국의 주식이 비싼 상태였는데 연준의 역알피 계정을 보거나 재무부 계정을 보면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재무부 계정이 많, 많지 않다는 얘기는 지금 당장 돈을 쓰고 싶어도 채권을 찍지 않으면 많이 쓸 수 없다는 얘기고요. 역알피 계정이 많지 않다는 얘기는 은행들이 역알피를 원래는 다시 맡기면서 돈을 찾아와야 되는데 그 찾아올 수 있는 역알피 규모가 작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시중에 들어갈 유동성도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럼 이럴 때는 연준이 지금 하고 있는 큐티의 규모를 줄이거나 뭐 심하면 큐티를 중단하거나 뭐 더 심하면 큐 이런 식으로 유동성을 공급해야 되는데 지금 그럴 가능성은 파월하고 트럼프의 사이를 보면 없거든요. 그러니까 유동성은 별로 없는데 valuation이 비싸니까 주식을 팔고 싶었던 사람이 정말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럴 때 뭐 딥식부터 그다음에 관세, 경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오십 점 삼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오십 넘었네. 근데 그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고 씨엔비씨 블룸버그에 뜨는 거예요. 봤더니 기대치가 오십 점 육이었대요. 영 점 삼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라는 게 과학이 아닙니다. survey로 이렇게 적는 거예요. 사람이 적은 게 영 점 삼이 바뀌었다고 주식을 때린다는 건 말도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걸 이유를 들면서 주식을 팔았던 겁니다. 저는 유동성이 별로 풍부하지 않은 상황에서 valuation이 비쌌기 때문에 파는 거고요. 지금 오천오백오십 정도면 이제 올해 이피에스 기준으로 스무 배 조금 아래까지, 스무 배 정도까지 떨어진 상태이고요. 이게 만약에 오천삼백까지 간다면, 만약에 제가 맞을 틀릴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열여덟 배 반 정도까지 떨어집니다. 그리고 내년 이피에스가 삼백 달러가 넘기 때문에 만약에 오천삼백으로 빠지게 되면은 이제 열일곱 배까지 떨어지는 게 되고, 그럼 과거 장기 평균 정도보다 밑으로 가는 거라서 이제 사람들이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임팩트가 저는 조정의 첫 번째 빌미가 됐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남의 리포트를 많이 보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제 구글링, 뭐 챗지피티, 책, 유튜브 이런 걸 많이 보고 리포트는 잘 안 보려고 해요. 혹시나 남의 아이디어가 들어갈까 봐 잘 안 보려고 하는데, 주로 많이 그래도 매달 정기적으로 참고하는 거는 회사의 이 투자자 서베이입니다. 그걸 보게 되면 시장의 심리를 되게 많이 알 수 있거든요. 어떤 게 많이 샀고 어떤 걸 덜 샀고 이런 걸 보는데 현재 지금 미국 펀드 매니저들의 현금 비중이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데이터가 이월에 나왔습니다. 이 삼 점 오 퍼센트는 십오 년 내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돈을 가지고 유가증권을 많이 산 겁니다. 근데 이게 과거랑 또 달라진 게 뭐냐면 옛날에는 이렇게 현금 비중이 낮으면 채권도 평균보다 많이 가지고 있었고 주식도 평균보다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내용을 읽어보니까 주식은 평균보다 높은데 채권은 평균보다 낮, 낮고 현금이 별로 없다는 얘기는 내가 현금이 필요하거나 또는 주식을 팔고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주식만 팔아서 채권을 사거나 현금을 늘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트럼프 되고 나서 금리 많이 오른다고 제이미 다이먼 같은 정말로 훌륭한 banker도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사실 트럼프 되고 금리가 사실 많이 빠졌습니다. 이거를 경제가 나빠지는 걸 반영한 거라고 설명하는 게 더 합리적이고 멋있어 보이지만 수급적으로 매니저들이 주식을 채권보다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주식을 사, 팔아서 채권을 사는 과정에 금리가 빠졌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그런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주식 가격이 빠졌고 조정의 빌미가 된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오히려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멋있게 말하는 것보다 실질을 이야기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원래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의 역사적인 데이터를 보면 과거 백 년, 이십팔 년부터 보면 대략 일 년 반에 한 번씩은 십 퍼센트가 넘는 조정이 있었습니다. 현재 미국장이 거의 딱 십 퍼센트가 고점에서 빠져 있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 십 퍼센트 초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 전에 십 퍼센트 초과 조정이 있었던 게 언제냐면 이천이십삼 년 팔, 구, 시월이었습니다. 그때도 십 점 몇 퍼센트가 빠졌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 구, 시월부터 지금까지 보면 한 일 년 반 정도 기간 동안 십 퍼센트의 조정이 없었습니다. 작년에 사월이랑 뭐 칠, 팔월에 빠질 때 미국이 엄청 빠진 것 같지만 나스닥은 십 퍼센트를 넘긴 적이 있지만 에스앤피는 두 번 다 십 퍼센트를 넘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보더라도 아주 자연스럽게 십 퍼센트가 넘는 조정이 나올 때가 된 거거든요. Valuation 비쌌는데 유동성도 없지, 현금은 내가 별로 안 갖고 있지, 그런데 역사를 봤더니 일 년 반 동안 안 빠졌지, 주식을 팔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점이 반영이 돼서 에스앤피가 빠진 거고, 이게 만약에 관세가 됐든 경제가 됐든 펀더멘탈로 빠지는 거라고 하면 주식은 여기서 훨씬 더 많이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맞을지 관세 때문에 빠진다는 사람이 맞을지는 몰라요. 저도 반 맞고 반 틀리는 사람이니까. 하지만 논리는 맞춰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의견을 내는 전문가분이 관세나 딥식이나 경제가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미국장이 많이 빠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치죠. 그러면 이 사람의 에스앤피 오백 하단은 오천삼백이면 안 되는 거죠. 오천삼백이란 얘기는 전고점 육천백 기준으로 보면은 한 십삼 퍼센트 하락 정도에 불과합니다. 최소한 그 정도 심각한 문제가 있으면 약세장 진입 정도는 주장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사천팔백, 사천칠백. 그러니까 논리가 심각한 문제를 적용했으면 지수 하단이 훨씬 낮아야 되고, 저처럼 자연스러운 조정을 주장하는 사람은 valuation을 했을 때 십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조정을 주장해야 맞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논리가 맞지 않으면 어느 쪽이 정답일지는 모르겠지만 함부로 받아들이는 것은 저는 곤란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무엇과 연결이 되냐면 미국이 이렇게 헤매고 있는데, 올해 미국이 그냥 꼴찌예요. 압도적으로 꼴찌인데 대형 기업 국가들 중에서 미국이 이렇게 주가가 안 좋은데 한국이나 중국이나 유럽은 어떻게 이렇게 잘 버티는 거냐. 일본도 사실 별로 안 좋습니다. 그게 저는 이 내용하고 연결된다고 봐요. 펀더멘탈하지 않은 이유, 자연스러운 이유, 수급적인 이유, valuation적인 이유로 미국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돈이 아 무서워 금 사야지 뭐 채권 사야지 이게 아니라 달러가 적절하게 약세가 되면서 미국에 있는 돈이 다른 쪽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저는 그것까지 받아들이게 되면 이번 미국 시장의 조정은 일 년 반에 한 번쯤 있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의 통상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되게 높고, 그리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중간 정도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 오천삼백이라는 어, 하단은 피이알 스무 배 정도, 베어 케이스의 스무 배, 베이스 케이스의 열아홉 배, 열여덟 배 정도 되니까 이 정도면 하단으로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걸 깨고 내려가는 경우에 어떻게 대응할지는 물론 제가 고민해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시고 현금을 이제 많이 마련해 놓으셨다면 육천 위에서 이제 쓰기 시작하는 시기로 삼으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관세 얘기를 좀 드릴 건데 왜 관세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있을 것 같은지를 얘기를 드릴 거고요. 오늘 얘기에 대해서 뭐 질문이나 의견 또는 이견 있으시면은 꼭 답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